안녕하세요, 유튜브 루오피스입니다. 트위치 스트리머 스킨 판매 5차에 나올 M4 스킨입니다. 해외 스트리머의 스킨이고요. 이게 이 스트리머의 영어의 뜻을 보니까 담배인가 뭐가 돼 있더라고요. 정확한 뜻은 잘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스킨 보여드릴게요. 보시는 바와 같이 외형은 흰색과 오렌지색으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 캐릭터인 이 강아지 있죠, 강아지. 강아지인지 여우인지 모르겠네요. 여우인가? 아무튼 여우가 뭔가 들고 있어요, 총기를. 그 다음, 강아지인가 보네요. 여기 강아지 발자국이 손잡이 있네요. 강아지 발자국이 손잡이 있고, 그 다음 오렌지색과 화이트가 어울려진 스킨입니다. 솔직히 이거 봤을 때 원래 기존의 M4 오렌지 스킨 있잖아요? 거기서 색깔만 약간 변경한 것 같네요. 이 텍스처랑 보면은 그런 것 같아요. 일단 뭐 주황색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M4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. 저도 뭐 캐릭터가 주황색이긴 한데 저는 이거 말고 골드 M4 쓰도록 할게요. 그리고 앞으로는 이 프리뷰 영상을 지금 현재와 같은 방식으로 하려고 진행 중이거든요. 근데 지금 제가 이거를 지금 처음 시도해보는 거라서 프리뷰 영상이 약간 부드럽지 않은 점이 약간 조금 있어요. 이 부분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제가 조금 더 공부하고 연습하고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